여름만 되면 친구들은 다들 팔팔한데 나만 축 늘어지는 저질 체력이 되나요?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바로 체온 조절 능력입니다. 땀을 잘 흘리지 않으면 몸이 시원해지기 어렵고 반대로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기운 없고 탈수 증상이 올 수도 있어요. 다음은 신진대사입니다. 신진대사가 활발하면 몸에 열이 많아지지만 너무 느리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유전도 무시할 수 없어요. 우리 조상님들이 더위에 강했다면 나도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수분 섭취와 영양도 중요해요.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거나 카페인이나 술을 너무 많이 마시면 더위를 더 심하게 느낄 수 있어요. 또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잘 못 자면 몸이 문자 그대로 열받아서 시원함을 잃게 돼요. 마지막으로 꽉 끼는 옷이나 답답한 방은 절대 금물. 더위를 이기려면 물 충분히 마시고 가볍게 움직이고 푹 자고 시원한 옷을 입는 게 최고예요. 모두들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.